삼월 삼십일 거제도의 엄청난 물고기 떼 전부 삼자 전갱이 고등어 전어 청어까지 찾아서 블랙맨 힘차게 출발하겠습니다.
I like to be educated, but I'm so frustrated. Hello to my loneliness. I guess that ignorance is bliss. Take me back to before I knew. Rewind, take it out of cue. Innocence can be a young man's game. Signed up for the hall of shame. I wish I knew how much I miss not knowing that we're all screwed.
먼저 팔랑포 갯바위입니다. 갯바위의 특성을 알아두시는 게 피와 살이 돼서 소개시켜드립니다. 갯바위 가는 길은 방파제 그리고 주차장 제일 안쪽에서 내려오는 길이 있습니다. 첫 번째 갯바위는 만조라 물이 차서 출입이 불가합니다. 첫 번째 갯바위, 두 번째 갯바위 둘 다 거리는 오 분 정도로 생각하시면 되고 약간의 오름박이 있다는 점도 참고하세요. 두 번째 갯바위도 약간의 위험성은 있는데 세 번째 갯바위는 더 위험해 보여 블랙맨은 포기하였습니다. 다음은 팔랑포마을회관 선착장입니다. 오늘도 조사님들 많이 계셨습니다. 어제 점검 결과는 거의 광수준이었습니다. 도착해서 맨 처음 계시는 조사님 조과물입니다. 일단 예감은 좋았습니다. 울진에서 오신 블랙맨 구독자님이셨고 어제는 꽝치셨는데 오늘 잡으시는 걸 보았습니다. 어제는 살림망에 두 마리가 전부였는데 오늘은 살림망도 많이 담가두셨고 나름 선방하셨습니다. 다음은 예구선 착장입니다. 조사님 두 분 계셨고 낚시대는 두 대 방치되어 있었습니다. 혹시나 해서 찾아보았는데 역시나 였습니다.
다음은 망치선착장입니다. 혹시나 해서 왔는데 떡전어 한 마리 조과라고 하셨습니다. 도장포선착장에도 들러보았으나 조사님 안 계셨습니다. 앞쪽 방파제에도 조사님 안 계셨습니다. 해금강 갯바위에는 조사님들 계셨는데 망상어만 올라온다고 하셨습니다. 다음은 다포방파제입니다. 여기도 시즌이 끝난 듯 하였고 마지막 뱅이를 노리실 수는 있습니다. 참고로 글래시스도 들러보았으나 특별한 조과 없었습니다. 다포에는 망치 그리고 대포근 포항을 들리기 위해서였고 여기서 시간을 보내며 얼마 남지 않은 미역을 채취하기 위함입니다. 이번 주 먹을 미역은 따로 챙겼고 여유가 생겨 숲속 어딘가에 잘 말려두고 왔습니다. 다음은 명사입니다. 조사님 한 분 계셨고 어제 오늘 낚시가 안 되었다고 하셨습니다. 많은 조사님들 왔다 갔다 했는데 다들 허탕만 치셨다고 하셨습니다. 블랙맨은 근포항을 기대하고 왔는데 의외로 조사님들 안 계셨고 낚시대도 대기하고 있지 않았습니다. 조사님에게 물어보니 일주일 전부터 고기 입질이 없다고 하셨습니다. 그동안 잘 나왔던 고기들이 어디 갔는지 궁금해 하셨습니다. 그 궁금증은 바로 풀렸습니다. 등잔 밑이 어둡다고 바로 옆 대포에 갔었습니다.
관광낚시 하시는 부부조사 그리고 어린 초등학생 두 명과 잡은 조과물입니다. 부부조사님 어제 그제는 오늘 나온 것보다 씨알이 더 좋았고 빵도 장난이 아니었다고 하셨습니다. 이곳 노랑등대부터 저 임시선착장까지 조과가 있었으며 희한하게도 빨간 등대에는 조과가 없었습니다. 블랙맨 퇴근 시간 다섯 시 사십 분 다시 근포에 들렀으나 설렁 그 잡채 무침이었습니다. 더 이상 대포에서 조과를 점검하는 것 무의미하였고 삼자급 전갱이 고등어 청어가 막 쏟아지고 있으니 눈치 빠른 조사님이 아니더라도 이 이상 점검은 아니라고 생각하시겠죠. 영등철이라 그동안 제대로 된 조과물이 없었는데 오늘 대박을 쳐버리네요. 블랙맨의 영상 시청 감사드립니다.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 좋은 내용으로 다시 찾아가겠습니다.
Our hearts beat to the city streets. We began to feel the fire. We rise like tall buildings as the chemicals, they take us higher.